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매년 오월 팔일이 되면 우리는 어버이날을 기념합니다. 특별히 부모님께 일 년 중에 가장 사랑의 표현을 많이 하는 어, 날이기도 하죠. 어, 이렇게 어버이날을 매년마다 지키게 되는데 사실은 이 어버이날이 어, 교회에서 시작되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셨어요? 이 미국에서 시작된 이 어버이날이 우리나라로 넘어와서 지금까지 지켜지고 있는데 어, 처음에는 어머니 날이었던 이 어버이날이 지금에는 아버지와 어른들까지 포함한 모두를 공경하고 감사한 마음을 전하는 어버이날로 어, 바뀌어서 지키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어버이날을 지키고 있는 이유, 어, 교회에서 어버이 주일을 지키고 있는 무-, 이유는 아니, 그렇다면 교회에서 어버이날을 지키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아, 이 부모님의 사랑이 참 하나님의 사랑과 많이 닮아 있더라고요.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죠? 희생적이고 또 헌신적이고 무엇보다 아무런 대가 없이 그냥 무조건적으로 주시는 사랑. 그 사랑이 우리들을 향해서 어린 시절부터 길러주시고 키워주시고 사랑해주신 부모님의 사랑과 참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사랑을 떠올릴 때마다 잊고 있었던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먼저 떠올리게 되는 그런 사랑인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부모님께 더욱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표현해보고 더 나아가 우리를 위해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사랑의 고백을 해보는 어버이 주일이 되면 어떨까요? 여러분들께 카네이션 만들기를 아마 선물했을 거예요. 이후에 나오는 영상을 보시면서 카네이션을 직접 만들어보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담은 편지와 함께 부모님께 사랑을 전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 영상 함께 보고 멋지게 카네이션 만들어보고 다음 주 성경 공부 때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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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은 사랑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선생님은 하트가 생각났어요. 음, 하나님의 사랑, 부모님의 사랑, 가족의 사랑, 이웃의 사랑. 많은 사랑들이 있겠죠. 그 중에서 오늘은 엄마, 아빠의 사랑을, 사랑에 대한 감사의 표현을 할 수 있는 카네이션 만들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그럼 만들기 한번 해볼까요? 자, 카네이션 만들기를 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 한번 알아볼게요. 빨간 색깔 꽃잎이 필요하네요. 그리고 초록 색깔 꽃받침도 있고요.
다 만들어진 것을 붙이기 위한 핀도 있어요. 어, 핀은 찔리면 다칠 수 있으니까 장난하면 no no 안 돼요. 그리고 꽃잎을 붙일 수 있는 양면 테이프도 있고요. 리본 테이프도 있어요. 그리고 엄마 아빠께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편지지도 있답니다. 그리고 예쁜 카네이션을 담을 수 있는 상자도 준비되어 있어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 보기 출발! 자, 먼저 빨간 색깔 꽃잎을 두두두두 두두두두 이렇게 뜯어주시면 돼요. 헉, 커다란 꽃잎 한 장, 작은 꽃잎은 몇 장 있을까요? 하나, 둘, 셋, 세 장 있네요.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쏙 버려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양면 테이프를 오려볼게요. 양면 테이프는 우리 친구들 손가락 마디 사이즈로, 그리고 손가락 마디의 삼분의 일 정도 되는 넓이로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조각을 음, 한 일곱 조각 정도 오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리본을 이용해서 예쁜 나비 모양의 리본을 묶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잘라진 양면 테이프를 종이에서 떼어낸 다음에 한쪽 면에 붙여주세요. 동일한 방법으로 네 장 모두 붙여주면 됩니다. 자, 작은 꽃잎에도 한 장, 작은 꽃잎에 두 장, 세 장 양면 테이프를 붙여보았어요. 그러면 이 친구들끼리 붙여야 되겠죠? 선생님의 사랑을 뚝딱 한 다음에 양면 테이프 종이를 또 손톱을 이용해서 쓱쓱쓱쓱쓱쓱 긁으면 이렇게 떨어져요. 벗겨낸 다음에 접을 건데요. 접어서 붙이는데 똑같은 모양으로 접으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풍성한 꽃잎이 만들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비스듬히 꽃잎과 꽃잎 사이에 위에 있는 꽃잎이 올 수 있도록 비스듬히 이렇게 맞추어서 붙여보았어요.
자, 우리 나머지 작은 꽃잎도 같은 방법으로 한번 붙여볼까요? 종이를 떼어내고 비스듬히 잎과 잎 사이 벌어진 쪽에 올 수 있도록 비스듬히 붙여보았어요. 자, 이렇게 세 장이 모두 완성이 되었어요. 꽃잎이 모두 몇 장? 네 장. 큰 거, 엄마 꽃잎 한 장, 아기 꽃잎 하나, 둘, 세 장이에요. 그러면 커다란 꽃잎 위에 이 작은 꽃잎들을 붙일 건데요. 붙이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빙고! 맞았어요. 자, 테이프가 또 필요하겠어요. 테이프를 손가락 한 마디 사이즈 정도로 자른 다음에 커다란 꽃잎 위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작은 꽃잎들을 뚝딱 하나, 뚝딱 둘, 뚝딱 셋. 와! 이런 모양이 되었네요. 어우, 꽃잎만 있으니까요. 어, 안 예쁜 것 같아요. 어, 꽃잎 떨어지면 어떡하지? 음흠, 좋은 생각이 났어요. 자, 초록 색깔 꽃받침을 이곳에 붙이면 어떨까요? 괜찮은 생각이죠? 그럼 초록 색깔 뒷면에 있는 종이도 마찬가지로 떼어주세요. 손톱으로 쓱쓱쓱쓱 하면 이렇게 벗겨진답니다. 자, 이 꽃잎을, 꽃받침을 둥근 꽃잎, 꽃잎이 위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놓아주세요. 놓은 다음에 꾹, 꾹, 꾹 눌러주면 더 잘 붙겠죠? 자, 밑으로 나온 친구는요, 커다란 꽃잎과 작은 꽃잎이 떨어지지 않도록 뒤로 쓱 밀어넣어주세요. 뒤로 쓱 밀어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밑부분에 시작할 때 접어놓은 리본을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자, 뒷면에 음, 본드가 있으면 본드로 붙여도 되고요. 없는 친구들은 리본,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양면 테이프를 리본 뒤쪽에 붙인 다음에 꽃받침 밑에 짠! 붙여주면 따다단! 예쁜 꽃이 되겠죠? 그 다음에 뒤로 슉 돌려서 본드가 있는 친구는 본드칠을 해서 붙여도 되고요. 선생님, 저는 본드가 없어요 하는 친구는 방법 있죠? 자, 이 양면 테이프를 뚝딱 오려서 테이프를 종이를 떼야 되겠죠? 이곳에 붙이고 종이를 떼어주세요. 자, 종이가 어, 양면 테이프가 부직포에 붙을 수 있도록 쓱쓱쓱쓱쓱쓱 눌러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종이를 떼낼 때도 더 수월하게 떼낼 수가 있어요. 자, 너무 면적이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반절 접어줄 거예요. 핀의 사이즈에 맞게 접어준 다음에 핀의 납작한 부분, 부분과 부직포가 맞닿을 수 있도록. 어? 친구들! 엄마 가슴에 달 때 방향이 올바로 될 수 있도록 생각을 한 다음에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꾹 눌러주면 완성! 완성되었어요. 자, 이 카네이션과 엄마, 아빠 사랑해요. 나의 사랑의 마음이 담긴 편지지를 이제 포장할 거예요. 이런 플라스틱 재질의 어, 상자를 입체적으로 펼치면 돼요. 짠! 모양을 잡아서 펼친 다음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되어요. 이곳에 한번 넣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이 정성스럽게 쓴 편지 들어가라 뚝딱 편지 넣고 꽃 들어가라 뚝딱 한 다음에 닫아주면 완성! <laughs> 와, 멋진 카네이션이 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의 날에 예쁜 사랑과 정성이 담긴 카네이션을 엄마 아빠 가슴에 달아드리면서 음, 사랑을 나누고 또 웃음꽃을 피울 수 있는 즐거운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안녕!